기본 실력을 갖춰야 하는 이유 먼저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본기, 기본 실력 중요하죠. 뭐 어떤 스포츠든 어떤 분야든 기본이 제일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특히나 이제 e스포츠인 롤에서 이제 기본기를 갖춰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그게 뭐냐? 첫 번째로 구조적 문제를 알려드릴게요. 롤은 일단 제로섬 게임이에요. 제로섬 게임이라는 말, 뭔 말인지 아시나요 혹시? 제로섬 게임의 반대말은 논제로섬 게임인데요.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차근차근 설명해드리다 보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기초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제로섬 게임은 게임을 해요. 자, 유저가 롤은 이제 5명 대 5명이 싸우는 게임이죠, 보통. 그래서 5명의 유저가 있어요. 사용자가. 5명의 사용자가 있고 이게 한 팀이죠. 그리고 또 이제 한 팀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5명이랑 이렇게 5명이랑 서로 싸워요. 서로 싸우죠. 그래서 이제 그 승패가 결정이 되는데요. 막 치고받고 싸우겠죠. 그래서 아, 재밌게 게임을 해요. 근데 게임이 끝났어. 그러면 한쪽은 져요. 한쪽은 져. 패배를 해요. 그리고 한쪽은 승리를 하지. 그러면 승리한 쪽에서 포인트를 가져가요. 승리한 쪽에서 포인트를 가져가고 패배한 쪽은 반대로 패배한 쪽은 포인트가 하락을 해요. 근데 이 포인트가 이제 게임상의 포인트도 있겠지만 재미도 있죠. 그래서 솔직히 얘기해서 게임 지면 재미없잖아요. 게임 이기면 재밌지. 그러니까 이기는 사람들이 지는 사람들의 재미와 그런 포인트와 이런 그런 것들을 뺏어가는 구조죠. 그래서 그들의 포인트 합이 0이 된다. 그래서 0, 0, 0, 그리고 합을 뜻하는 sum, 합쳐서 제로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의 패자의 포인트, 패자의 마이너스 포인트와 승자의 플러스 포인트를 합치면 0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 뺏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는데 롤은 구조적으로 제로섬 게임이죠. 논 제로섬 게임이 뭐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로스트아크나 뭐 MMORPG처럼 어떤 보스가 있어요. 보스 몬스터. 보스 몬스터가 있고 뭐 유저들이 있겠죠.
유저들이 힘을 합쳐서 얘를 물리쳐. 야, 죽어라 해서 물리쳤어. 그래서 이겼어. 이겼는데 이제 이 사람들은 그럼 포인트가 올라가겠죠. 뭐 레벨이 오르든지 뭐 돈이 오르든지. 이 사람들 이겼으니까 어쨌든 재미가 오르죠. 재미도 오르죠. 근데 그 어디에도 어떤 유저와도 마이너스 포인트가 없어요. 다 플러스 포인트야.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프로그램인데, 보스 몬스터는 얘는 프로그램인데, 그러니까 미션을 깨든 보스를 잡든 레이드를 하든 퀘스트를 깨든 이거는 이제 뭐 마이너스 요소가 없죠. 얘는 유저가 아니니까. 얘는 마이너스 요소가 없고 그냥 이 사람들만 플러스예요. 그래서 합이 제로가 아니에요. 합이 플러스예요. 합이 플러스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non-zero-sum 게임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접근해야 될 롤이란 게임은 구조적으로 non-zero-sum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겨야 돼요. 이겨야지 재미를 얻을 수 있고 지면 재미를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실력을 갖춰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이겨야 된다. 이기기 위해서. 좀 너무 뭐 본질적인 문제인데, 그렇죠? <laughs> 누구나 다 이겨야죠. 근데 이기는 거를 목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기는 게 목적이 돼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러지 못한 분들이 뭐냐면 기본 실력이 없기 때문에 아군을 공격해요. 왜냐면 <laughs> 왜 아군을 공격하느냐? 이게 이제 트롤이죠. 트롤링이라 그러는데 아군을 공격해요. 왜냐면 내가 게임을 해. 롤이라는 재밌는 게임을 하는데 누군가를 공격하고 싶은데 적을 공격할 수가 없어. 왜냐? 실력이 안 돼서. 그럼 누군가를 공격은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고의로 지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재미를 느껴. 하하하, 널 내가 망가뜨렸어. 망가뜨리는 사람이 아군이야. 근데 이거는 잘못된 문화죠. 트롤링은 잘못된 문화예요. 그래서 기본 실력이 없으면 트롤링을 하게 돼요. 그리고 기본 실력이 있다 하더라도 잘못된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트롤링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롤링을 없애야 돼요. 그래서 기본 실력을 갖춰야 되는 이유. 첫 번째가 바로 이기기 위해서. 트롤링하면 지죠. 지겠다는 건데. 고의 패배는 정말 게임의 재미를 반감시키죠. 그래서 남 좋은 일만 시키고 아군을 공격해 버릇하면은, 일단 이 아군을 공격해 버릇하면은 이건 진짜 안 좋은 거죠. 이거는 진짜 예를 들면은 약간 그거요. 약간 자기 부모님한테 떼쓰는 거? 그러니까 아, 나 밥 안 먹을래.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거죠. 아, 밥 안 먹을래. 아, 씨, 엄마 말 안 들을래. 나 공부 안 할래. 공부 안 하면 자기 <laughs> 자신이 피해 입는 거죠.
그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문화가 이미 고착이 돼 있어요. 이런 나쁜 문화가 고착이 돼 있는데 그 문화를 솔직히 깰 수가 없어요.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깰 수가 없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도 깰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근본적으로 구조적으로 라이엇은 기업이에요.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집단이죠. 그러니까 그런 뭐 트롤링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없죠. 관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트롤링을 하든 말든 유저의 큰 폭, 게임의 재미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회사죠, 회사. 라이엇은 회사다 보니까 이윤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게 제재, 트롤링에 대한 제재, 여기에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진 않아요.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는 척은 하죠. 왜냐? 그 기업의 이미지 때문에. 하지만 적극적인 트롤링을 제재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렇게 연구하거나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저 스스로 유저들, 특히 저 티어 유저들 스스로 기본기를 갖추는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제로섬 게임에서 게임의 재미도 올리고 게임의 질도, 게임 문화의 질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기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롤덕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 실력을 좀 더 강조하는 이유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